출애굽기 20장 16절 구약 113쪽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한 번 더 읽습니다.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아멘. 거짓말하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합니다. 매달 첫 번째 금요일에는 10계명 말씀을 전합니다. 9월에는 9계명. 그래서 아홉 번째 계명인 거짓말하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거짓말 안 하는 사람 있습니까? 보셨어요? 일단 내가 거짓말을 많이 합니다. 안 하는 듯 하면서도 거짓말을 합니다. 한 번만 거짓말한 사람이 있습니까? 없지요. 거짓말하고 또 거짓말합니다. 거짓말하면 안 된다. 또 거짓말은 나쁘다. 이것을 알면서도 자주 거짓말을 합니다. 이런 말 들어보셨어요? 하얀 거짓말 들어보셨어요? 선한 거짓말. 선한 거짓말, 하얀 거짓말, 이런 거짓말이 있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또 거짓말하지 말라라고 하는 그 뜻이 왜 아홉 번째 계명으로 들어가 있는가, 우리 주님의 마음을 깨닫는 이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얼마 전에 알고 지내는 우리 성도님과 식사를 나누었습니다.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가 이분이 자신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어렸을 때 부모님으로부터 거짓말하지 말라라는 말을 듣고 자랐습니다. 나름 정직하게 살려고 무척 애를 썼습니다. 그래서 학창 시절에도 친구들 앞에서도 거짓말을 하지 않으려고 무척 애를 썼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아, 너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이런 말을 들을 정도로 정직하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름 거짓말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자부심이 있었다, 이 말을 합니다. 이제는 어른이 되어서 사업을 하면서 정직하게 일해야 되겠다, 사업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최근에 어느 날 자신이 태연하게 거짓말하고 있는 자신을 보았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나도 거짓말을 이렇게 쉽게 하고 있구나, 나도 별 수 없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스스로 적지 않게 놀랐다, 이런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공부하는 것도 또 일하는 것도 무엇을 하든지 정직하게 살아가는 것, 거짓말하지 않고 사업하는 것, 일하는 것 정말 어렵습니다. 언젠가는요, 강단에 하나님 앞에 감사 기도 제목이 올라왔어요. 그 제목을 보면 눈물이 납니다. 우리 성도의 기도의 제목인데, 하나님 일할 때 세상 사람들처럼 똑같이 속임수 쓰지 않고 또 거짓말하지 않고 사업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 감사의 기도 제목이었어요. 그 짤막한 두어 줄의 감사 기도 제목을 보면서, 우리 성도들이 일터에서 또 사업장에서 일할 때 얼마나 많은 유혹이 있겠어요. 눈속임으로 할 수 있는 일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럼에도 진실하게 살아보겠다, 믿음으로 살겠다, 그런 결단으로 감사의 기도 제목을 올린 것을 보면서 또 기도하고 또 기도했습니다. 그래요. 우리가 밥 먹듯이 거짓말을 합니다. 이렇게 거짓말을 하는 상황인데 십계명에 거짓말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 이유가 있어요. 거짓말이 가지고 있는 영향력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짓말의 파괴력이 넓고 큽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9번째 계명으로 거짓말하지 말아라, 거짓 증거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냥 지나갈 만한 사소한 거짓말도 있지요. 또 말하고서도 거짓말했는지도 모르는 그냥 생각나지 않은 것들도 있지만 성경에 보면 거짓말이 얼마나 파괴적인가, 이것을 보여주는 사건이 있습니다. 거짓말 때문에 죽임을 당한 사건입니다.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이 다스리는 때입니다. 왕궁 옆에 나봇의 좋은 포도밭이 있습니다. 그 포도밭이 욕심이 났습니다. 그래서 아합 왕이 나봇에게 가서 말합니다.
팔거나 다른 포도원과 바꾸면 어떻겠는가 물었더니 나봇이 단호하게 거절합니다. 이 포도밭은, 이 땅은 우리 조상이 나에게 주신 땅입니다. 이렇게 거절하자 음모를 꾸밉니다. 나봇이 왕과 하나님을 저주했다고 모함합니다. 거짓 증인들을 내세웁니다. 그래서 나봇을 죽이고 포도원을 차지했습니다. 보세요. 거짓 증인 두세 사람으로 한 사람을 죽였습니다. 거짓말로 사람을 죽였습니다. 또 예수님이 사형 판결 받을 때 거짓 증인들을 내세웠지요. 스데반 집사가 돌에 맞아서 순교할 때도 거짓 증인들이 나섰습니다. 이처럼 거짓 증인들, 거짓말하는 사람들 때문에 사람이 목숨을 잃습니다. 주로 언제 거짓말해요? 여러분은 언제 거짓말하세요? 거짓말 안 하는 것처럼 이렇게 표정을 짓고 계신데 언제 거짓말합니까? 주로 두려운 상황, 두려운 상황에 놓였을 때 거짓말합니다. 오늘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아합처럼 권세 있는 자들이 억압할 때 어쩔 수 없이 거짓말하기도 합니다. 상대를 속이고 곤경에 빠뜨리기 위해서, 내가 더 잘되기 위해서 거짓말합니다. 그리고 손해보지 않으려고, 내가 조금 더 많은 이익을 얻어보겠다고 거짓말합니다. 근데 이런 거짓말이 상처를 내고 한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한 가정을 무너뜨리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거짓말을 가만히 보면 누구 중심이에요? 모두 다 나 중심, 자기 중심으로 그러한 일들을 처리하고자 할 때 거짓말이 쉽게 나옵니다. 그런데 또 다른 거짓말이 있어요. 출애굽기서에 보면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크게 번성합니다. 그러자 애굽 왕이 두려워합니다. 만약 우리가 큰 전쟁을 할 때 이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적군과 한패가 되어서 싸우고 이 애굽 땅을 떠나게 된다면 우리는 크게 낭패를 볼 것이다. 이러한 두려움이 앞섰습니다. 그런 염려가 생깁니다. 그러자 바로 왕이 이스라엘의 산파들에게 명령합니다. 태어날 때 딸이면 살려주고 아들이면 죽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산파들은 애굽 왕의 말을 어겼습니다. 남자 아이들을 살렸습니다. 그러자 화가 난 애굽 왕이 와서 묻습니다. 따집니다. 왜 남자 아이들을, 사내 아이들을 살려주었느냐라고 합니다. 그때 산파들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이스라엘 여자들은 아주 건강해서 애굽 여자들과는 달라서 우리 산파들이 오기 전에도 이미 아이를 출산했습니다. 그래서 아들을 죽일 수가 없었습니다. 사실입니까? 거짓말입니까? 사실이에요? 거짓말이에요? 사실이 아니죠. 왕의 명령을 어기고 사실과 다르게 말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거짓말하면 됩니까? 이것도 거짓말 아니에요? 이렇게 거짓말해도 돼요? 이런 거짓말을 무엇이라고 부릅니까? 우리는 조금 더 포장해서 하얀 거짓말, 선한 거짓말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성경이 무엇을, 이 상황을 어떻게 말하고 있는가 잘 들어보십시오. 산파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였다. 보세요. 거짓말했다, 사실대로 말하지 않았다는 것이 아니라 산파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했다라고 합니다. 또 있어요. 여호수아가 여리고성을 정탐꾼을 보냅니다. 그곳에 정탐꾼을 보냈는데 정탐꾼들이 라합의 집에 들어갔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여리고 병사들이 라합의 집으로 쳐들어왔습니다. 그러자 라합이 정탐꾼을 숨겨줍니다. 그리고 병사들에게 사실대로 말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정탐꾼이 내 집에 오긴 왔지만 어둡기 전에 이 집을, 우리 집을 떠났다, 저 길로 갔다라고 하면서 길을 가르쳐 줍니다. 근데 사실은 자기 집에 숨겨두었던 겁니다. 이것도 사실이 아니지요. 거짓말이지요. 그래서 성경은 이 일에 대해서 라합이 거짓말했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히브리서 11장 31절에 이 사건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하나님의 구원을 믿었다. 보십시오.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하나님께서 구원하신다, 하나님께서 구원의 역사를 이뤄가시는 그 일을 믿고 하나님 편에 섰다, 하나님을 믿었다라고 말합니다.
라합은 행동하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구원에 참여한 것입니다. 거짓말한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왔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보세요. 분명히 산파들은 자신이 목도했던 그 현장과 다르게 바로 왕에게 말했습니다. 근데 그들이 그렇게 말한 목적이 있어요. 자신의 유익이나 두려움을 피하기 위해서 그렇게 말한 것이 아닙니다. 바로 왕의 세상의 권세보다 하늘의 권세, 하나님의 권세, 높으신 하나님의 권세를 인정하고 하나님을 오히려 더 두려워함으로 그렇게 말하고 행동했던 것입니다. 그 일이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을 이뤄가는, 모세를 살려내는, 하나님과 동역하는 그 일이 되었습니다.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았습니다. 산파와 라합이 사실과 다르게 말하는 것은 자기 중심으로 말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고백했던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자신들의 믿음을 고백하면서 믿음으로 나아갔던 흔적입니다. 그래서 성경이 말하기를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했다, 하나님의 구원을 믿었다, 하나님을 믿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보세요. 앞서서 언급됐던 말씀들은 자기 자신을 위해서 속이는 것은 정말 거짓말입니다. 죄입니다. 그러나 반면에 하나님 중심의 고백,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 행동하는 믿음, 그것은 하나님 앞에 드리는 믿음의 고백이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사실과 다르게 말해야 되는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자기 중심으로 자기 유익을 위해서 속이는 것은 정말 거짓말입니다. 죄입니다. 그러나 사실대로 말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드리는 그 시간, 바꿔서 말하는 것은 신앙 고백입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어떠한 말이, 어떠한 고백이 많아지길 원하십니까? 믿음의 고백이 가득 채워지는 우리 성도들의 심령, 가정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사람들 사이에 보면 대부분의 문제가 무엇 때문에 생깁니까? 말 때문에 생깁니다. 야고보 사도는 야고보서 3장 6절에서 8절까지 그 말에 대해서, 혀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말씀을 찾아보겠습니다. 야고보서 3장 6절부터 8절입니다. 성경을 찾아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혀, 이 혀 끝에서 나오는 그 말의 위력을 말합니다. 근데 혀를 불타는, 모든 것을 태우는 불에 비유했습니다. 말하는 것마다 우리가 실수하고 말하는 것마다 잘못할 때가 많습니다. 모든 것을 태울 때가 있습니다. 자그마한 말 한마디 때문에 상대의 마음을 새까맣게 태우기도 합니다. 다른 것들은 다 길들여지는데 혀는 시간이 지나도 또 세월이 지나도 아무리 마음으로 다짐해도 그 혀를 길들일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만큼 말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예 그렇다면 아예 말을 하지 말자. 내가 말을 안 하면 실수도 안 하고 거짓말도 안 하고 상처도 주지 않을 것이다. 그런데 말하지 않고 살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에게 주신 것이 말입니다. 다른 짐승들과는 다르게 이 말을 통해서 생각과 마음과 또 뜻을, 그 느낌을, 감정을 나눌 수 있도록 주신 도구입니다. 말하지 않고 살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다. 하나님께서 형상으로 지은 우리도 말의 권세가 있다. 그러면서 말을 잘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민수기 14장 28절 말씀을 제시하는 성도도 보았습니다. 이 말씀은 이렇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라. 잘 들어보십시오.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라.
가만히 들어보면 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말한 대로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신다, 이 말씀처럼 들립니다. 근데 이 말씀의 배경을 보면 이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나안 땅을 정탐했습니다. 정탐 보고를 들었는데 모든 백성들이 불평합니다. 원망합니다. 좋은 땅이긴 한데 이 땅의 거민들은 아주 큰 거인들입니다. 우리는 메뚜기 같습니다. 이 땅을 정복할 힘이 없습니다. 그래서 원망 불평할 때 하나님께서 불평하는 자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말한 대로, 너희가 말한 대로 나 여호와가 그것을 이루어 주겠다라고 말씀한 겁니다. 다시 말하면 너희가 불평한 그 말에 대해서 내가 책임을 묻겠다라고 하신 겁니다. 말하는 대로 되는 인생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런 노래가 있지요. 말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그치요? 그런데 말하는 대로 되는 인생은 없습니다. 말씀하시는 대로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가는 사람들이 그 약속을 성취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 거짓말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은 한 가지 뜻이 있어요. 우리 말 속에는 거짓말과 참말, 진실된 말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있어요. 근데 거짓말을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무슨 말을 하라는 거예요? 거짓말하지 말고 참말, 진실된 말을 하라는 뜻입니다. 진실된 말, 정말 하나님 앞에서 삶을 돌이키고 말씀 앞에서 하나님의 그 진실한 말을 할 수 있는 우리 성도가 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거짓말을 못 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의 속성이 진실된 분입니다. 오히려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입었다면 하나님의 진실된 그 삶으로, 하나님의 그 진실한 약속의 삶으로 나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거짓으로 나아간다면 관계가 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거짓 위에 믿음을 세울 수가 없습니다. 거짓말로 통해서 깨어진 그 관계, 그 깨어진 신뢰, 그것 위에 공동체가 세워질 수가 없습니다. 작은 거짓말도 하지 맙시다. 그리고 내가 그 거짓말을 깨달았다면 즉시 회개하고 그 거짓말을 용서할 수 있는 그런 용기가 있는 우리 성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십계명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거짓말하지 말라. 이 말씀 앞에서 우리 가정 속에서 9월 한 달 동안 거짓말이 틈타지 않고 이 악한 것들이 떠나고 정말 하나님의 신실하심, 하나님의 그 진실하심이 우리 심령과 우리 자녀들과 우리 가정 속에 흘러 넘쳐나는 9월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거짓말보다 하나님의 진실함에서 그 말씀으로 살아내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